네, 안녕하세요. 까칠한 조땡입니다. 오늘은 연습장, 제가 너무나 좋아하고 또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선택해 주시는 그런 파워포인트 배경 컨셉으로 만들어 봤는데요. 색감에 있어서 여름이니까 블루 계열을 한번 포인트로 사용해 본 그런 부분들의 특징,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는 자료라고 할 수 있겠어요. 만드는 방법은 정말 쉽습니다. 너무 어렵지 않고요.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일단 배경 색상으로는 요 색상, 좀 밝은 하늘색과 같은 그런 색상으로 지정을 했고요. 전체적인 배경의 형태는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, 이 도형을 이렇게 삽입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노란색 포인트를 조정해서 이런 식으로 좀 형태를 조정해 주고요. 얘에 대한 색상은 흰색이고요. 선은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림자 효과를 살짝 줄 거예요. 방향이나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원하시는 방향으로 해주셔도 되는데, 저도 그냥 아무거나 원본하고 좀 다른 방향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그냥 지정을 해주고, 투명도를 좀 높여서 너무 그림자 효과가 강하지 않도록 이렇게 처리를 해줬어요. 그리고 나서 저는 이 위쪽 부분, 상단 부분은 도형 모양에서 보시면 요 도형 있죠? 양쪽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, 이 도형을 선택해주고 나서 색상을 여기에는 이 포인트 컬러, 오늘 디자인에 있어서 메인이 되는 요 색상으로 지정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나서 상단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. 여기에 이제 소제목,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는 부분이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들어갈 수 있게 되겠고, 이 도형을 복사해서 놓기 때문에 그림자 효과가 그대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, 여기서는 그림자를 그냥 없애주는 게 더 깔끔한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해줬고요. 이제 남은 거는 스프링의 모양, 요 모양을 만드는 건데요. 하나의 그룹 개체만 만들어주고 나서 계속 복사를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일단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원도형을 하나 넣어서 스프링 구멍이 될 수 있는 이런 형태를 만들어 줬고요. 채우기 색상은 당연히 블랙, 아니면 아주 어두운 네이비, 이런 것들 아무거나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선을 그대로 유지한다라고 했을 때 채우기에는 요 두 번째 블랙으로 해주고 선을 완전히 블랙으로 이렇게 처리해주는 방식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스프링의 모양, 그런 것들은 도형 이렇게 길쭉하게 도형을 삽입해주고 나서 얘에 대한 채우기 색상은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좀 요것도 둥근 그런 느낌이 날 수 있도록 해주는 건데요. 제가 기본 색상은 이 색상을 활용을 했습니다.
그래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. 얘를 일단은 단색으로 그렇게 전체 채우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그라데이션 옵션에서 아무거나 이렇게 선택을 해주는 거죠. 우리가 원하는 방향은 이런 식이니까 이렇게 해주고, 요 컬러, 어두운 색으로 지정됐던 이 컬러를 나머지 이쪽 컬러에도 똑같이 지정해주는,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요 양쪽에 있는 색상을 이 처음에 단색 채우기를 했었던 그 색상을 기준으로 해서 좀 더 어두운 색상으로 그냥 사용자 지정해서 내가 직접 이렇게 선택을 해주는 그런 방식으로도 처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선 같은 경우에는 너무 두껍지 않게, 그리고 나서 좀 네이비, 이런 톤으로 지정을 해주면 만들어지게 되겠고요. 요거를 두 개 정도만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하나의 이제 그룹 개체가 만들어지게 되겠고요. 얘를 그룹으로 묶고 나서 컨트롤 D키, 이게 복제 키거든요. 그래서 D키를 누르면 아까 복사가 된 것처럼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졌잖아요. 그리고 나서 위치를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컨트롤 D키를 누르면 이 똑같은 동일한 간격으로 해서 이렇게 배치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다 완성이 됩니다. 그리고 얘 좀 간격이 조정됐으면 좋겠다. 얘 시작 위치, 끝 위치를 이렇게 조정해주고 전체 선택하고 서식에서 맞춤, 가로 간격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정렬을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어렵지 않게 만들 수가 있겠고요. 여기에다가 이제 제목 텍스트 정도만 넣어주면 다 완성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연습장 컨셉의 PPT 배경을 만드실 때는 결국은 이 스프링의 모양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. 다른 디자인으로 보여지고. 그래서 그런 것들에 있어서 변화를 준 저의 다른 자료들도 많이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검색해 보시면 쉽게 다양한 자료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